새 자녀 지도법 제37장 습관의 힘. 습관은 어떻게 이루어지나? 선악간에 어떤 한 가지 행위가 품성을 형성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방임된 사상, 감정이 역시 그와 같은 종류의 행동과 행실에 대한 길을 예비하는 것이다. 습관이 이루어지고 품성이 확립되는 것은 행위의 반복에 의한 것이다. 좋은 습관을 형성할 시기. 품성은 대부분이 어렸을 때에 형성된다. 이때 형성된 습관은 사람들을 지능적으로 거인으로나 난장이로 만드는 일에 있어서 어떠한 선천적인 재능보다도 더 큰 영향을 끼친다. 왜냐하면 매우 훌륭한 재간이라 할지라도 그릇된 습관으로 말미암아 삐뚤어지고 연약하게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생애 가운데서 해로운 습관을 일찍 형성할수록 더욱 강렬한 습관의 속박을 받아 희생이 될 것이며 그들의 영적 수준은 분명히 더 낮아질 것이다. 반면에 만일 정당하고 아름다운 습관이 청소년 시대에 형성된다면 그 습관은 일생 동안 이를 소유한 사람들의 행동을 대개 특징 지을 것이다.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 만년에 하나님을 공경하고 옳은 것을 존귀하게 여기는 자들은 세상이 그 영혼에게 죄의 형상을 새길 만한 시간적 여유가 있기 전에 그 공과를 이미 배웠다는 사실을 발견할 것이다. 성년이 된 사람들은 보통 단단한 바위처럼 새로운 감명에 대해서 둔감하지만은 청년들은 감수성이 빠르다. 습관은 일부 수정될지 모르지만 변화되는 일은 드물다. 어린아이가 보고 들은 것은 연한 마음을 깊은 방면에 이끌어 후년의 환경으로서도 전혀 지울 수가 없다. 지성은 지금 그 모양을 이루고 있으며 애정은 지도와 힘을 받고 있다. 일정한 방향으로 되풀이된 행동이 습관이 된다. 이러한 습관들이 후년의 엄한 단련으로 어느 정도 수정될지는 모르지만은 변화되는 일은 극히 드물다. 일단 형성된 습관은 더욱더 강렬하게 성품에 영향을 미친다. 지성은 나쁘게 고쳐지거나 좋게 향상되거나 간에 기회와 유리한 조건으로부터 그 형상을 끊임없이 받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나날이 학생들을 임마누엘 왕의 깃발 아래서 잘 훈련받은 군병으로 삼거나 흑암의 권세의 깃발 아래서 반역하는 품성을 형성하거나 하고 있는 것이다. 과연 어떠한 품성이 형성되어야 할 것인가?
참을성 있는 노력이 필요하다. 우리가 한번 무릅쓰고 행하는 일은 다시 행하기가 한층 더 쉬워진다. 침착, 자제, 절약, 근면, 건전하고 슬기로운 회화, 인내, 그리고 참다운 예모 등의 습관은 자아에 대한 부지런하고 치밀한 경계가 없이는 얻어지지 않는다. 자아를 견제하고 참다운 미덕을 품으면서 결함을 정복하는 것보다는 퇴폐하고 타락하게 되기가 훨씬 더 쉽다. 그리스도인의 미덕이 우리의 생애에서 언제든지 완성되자면 참을성 있는 노력이 요구된다. 부패한 아이들은 다른 아이들을 위험에 빠뜨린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부모들은 자기 자녀들이 정당한 습관을 갖도록 훈련시키는 방법을 신중히 생각하고 계획할 것이다. 그들은 무경험한 자녀들이 동무들을 혼자 택하게 하는 대신에 부모들이 자녀들을 위하여 동무들을 선택하여 줄 것이다. 만일 어린이들이 연소한 유년 시절에 정당한 방법으로 참을성 있고 끈기 있게 훈련을 받지 아니한다면 그릇된 습관을 형성할 것이다. 이러한 습관은 장래의 생활에도 미칠 것이며 다른 사람들을 부패시킬 것이다. 천한 기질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그릇된 가정의 감화나 기만적인 행위로 말미암아 천하게 된 자들은 일생 동안 그들의 그릇된 습관들을 지니고 다닌다. 만일 그들이 신앙한다고 공언한다면 이 습관은 그들의 종교 생활에도 나타날 것이다. 슬픈 모본인 사울왕. 이스라엘의 초대 왕의 역사는 어렸을 때의 그릇된 습관의 힘에 대한 슬픈 모본을 보여주고 있다. 청년 시절의 사울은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경외하지도 아니하였다. 그리하여 어렸을 때에 복종하도록 훈련을 받지 아니한 그 충동적인 정신은 언제든지 하늘의 권위에 반역할 태세를 갖추고 있었다. 젊었을 때 하나님의 뜻에 거룩한 관심을 품고 자기 직책을 신실하게 수행하는 자들은 후년에 더욱 높은 봉사를 할 준비가 될 것이다. 그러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능력들을 당분간은 악용할 수는 없으나 그들이 변경하기를 선택하는 때에 이 능력들이 정반대의 방향으로 새로워지고 자유로워진다는 것을 발견할 것이다. 어린아이가 건전한 종교적 교훈을 받을지라도 만일 그 부모, 교사, 그리고 보호자들이 아이의 성품이 그릇된 습관으로 말미암아 치우치도록 허용한다면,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지 않는다면 그 습관은 강력한 세력이 되며 아이는 잃어버린 바 될 것이다.
작은 행동이 중요하다. 모든 행동은 이중의 성격과 중요성을 가지고 있다. 그 행동을 일으킨 동기에 따라서 고결하거나 악독하거나 할 것이며 정당하든지 그릇되든지 한다. 그릇된 행동은 빈번한 반복으로서 그것을 행하는 자의 마음과 영적인 관계나 현실적인 관계나 어떠한 인연으로든지 그와 관계가 있는 자들의 마음에 항구적인 인상을 남긴다. 정당하지 아니한 작은 행동들에 주의하지 아니하는 부모나 교사들은 청소년들에게 이러한 습관을 만들어준다. 부모들은 저들에게 맡겨주신 자녀들을 신실하게 취급하여야 한다. 자기 자녀들에게 교만과 사치를 사랑하기를 좋아하는 마음을 조장시키지 말 것이다. 부모들은 작은 자녀들에게 간사하게 보이는 사소한 농담을 가르치거나 혹은 배우도록 하지 말 것이니 그러한 농담들은 나이가 더 든 때에는 잊어버려야 할 것이고 또한 그것을 시정하지 않으면 안 된다. 사소한 농담이나 과오는 자녀가 어릴 때에는 재미가 있어 보일지 모른다. 그리하여 그런 일을 허용하고 장려할지 모르지만은 아이가 자람에 따라 그런 농담이나 과오는 싫증이 나고 불쾌하게 된다. 좋은 습관보다 나쁜 습관이 더 쉽게 형성된다. 아이들이 배운 모든 지식으로도 유년 시절의 등한히한 훈련으로 말미암아 생긴 악을 결코 취소하지 못할 것이다. 한 번의 태만함도 이를 자주 반복하면 습관을 형성한다. 한 가지 그릇된 행위는 또 한 가지의 그릇된 행위의 길을 예비하게 한다. 나쁜 습관은 좋은 습관보다 더욱 쉽게 형성되며 버리기가 더 곤란하다. 만일 어린 자녀들을 그들끼리만 버려둔다면 선한 것보다 나쁜 짓을 더 용이하게 배운다. 나쁜 습관은 천성적인 마음과 가장 잘 어울리는 것이며 유아 시절과 유소년 시절에 보고 듣는 사물들은 마음에 깊이 새겨진다. 어렸을 때의 습관이 미래의 승패를 결정한다. 현세와 내세에 대한 우리의 개성이 우리의 습관 여하에 달려있다. 올바른 습관을 형성하고 모든 의무 수행에 신실한 자들의 생애는 광채나는 빛과 같아서 다른 사람들의 길에 광명한 빗줄기를 비춰줄 것이지만 불신실한 습성에 빠지든지 해이하고 나태하며 게으른 습성이 자라도록 허용한다면 한밤중보다 더 어두운 구름이 현세의 앞길을 가리울 것이며 후 세상에 영원히 들어가지 못하게 할 것이다.
유년 시절과 청소년 시절에 품성은 가장 감수성이 많다. 그러므로 자제력이 이때에 양성되어야 한다. 결과가 영원에까지 미치는 감화가 노변과 가족 식탁에서 끼쳐지는 것이다. 초년기에 이루어진 습관은 어떠한 선천적인 재간 이상으로 사람이 인생의 투쟁에서 승리하게 하든지 패배하게 하든지 결정한다.